이 해명? <laughs> 아니죠. 해설 영상 보기 앞서서 헬로우 미나리 채널에 그 영상을 먼저 보시고 나서 이 영상을 본다면 2배, 3배 더 재밌게 이해하면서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네, 여러분 영상 잘 보셨나요? 네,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이 승무원과 관련이 없다면 이 영상이 사실 중간중간 이해가 안 될 수도 있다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 장면별로 좀 어떤 상황인지 제가 좀 정확하게 어떤 배경 지식을 깔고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그것이 알고 싶다 그런 스타일로 <laughs> 한번 보시죠. 자, 우선 첫 번째로 무슨 상황이냐, 이게 왜 갑자기 바뀌었냐, 이게 뭐냐면요, 아무 이유 없습니다. <laughs> 그냥 그 옛날 드라마, 옛날 막 영화, 만화책 보면은 막 갑자기 하루아침에 영혼이 체인지되는 소재들이 많아요. 뭐 번개 맞고 체인지되는 것부터 뭐 별의별 상황들이 다 있죠. 그냥 그 모티브에서 따온 겁니다. 별 이유 없습니다. 자, 그럼 문제의 장면들을 하나하나 보면서 <laughs> 이야기하시죠. 자, 이걸 보면 이게 이 막내 주니어로서는 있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. 이게 보통 급하게 빨리 가야 되는데 너무 여유를 부린다는 거죠. <laughs> 자, 그리고 이 모자 뒤집어 쓰고 왜 이렇게 다급해 하냐면 보통 이제 일반 막내는요, 한 1시간 반 정도 일찍 도착해요. 근데 2시간 스케줄 전에 연락을 받았으니까 얼마나 늦었겠어요. 이게 진짜 답답한 상황이지. 자, 그리고 이 브리핑 보통 15분 전에는 들어와 있거든요. 근데 이 보면 5분 전에 되게 여유롭게 들어오잖아요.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, 일단 국내에서는. 근데 외항사에서는 대부분 그런다고 합니다. 자, 이거 보면 와, 허겁지겁 막 들어오잖아요. 시계 보고 난리 난 거야. 실제로 막내는 도착하면 준비해야 할 것들이 진짜 많아요. 그런데 이 30분 전에 도착했다? 그냥 마음이 너무 조급하고 너무 힘든 거지. 근데 아무래도 이 막내면 attitude가 중요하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 휴대폰을 이렇게 좀 쳐다보고 놀고 있기보다는 공부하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저도 그랬어요. 무언가 공부하는데 공부하는 척이 더 많이 들어가긴 했어. 그래서 눈치 보면서 이게 사실 뭐랄까 신입생, 신입사원 그런 마인드라 해야 될까? 자, 일단 이 장면을 보면 다리를 꼬우고 턱을 개고 막 한숨도 쉬어. 이게 상상할 수 없는 일이죠. 왜냐면 너무 자유롭잖아요. 우리나라에서는 특히 예의를 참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또 신입사원 막내 아직 비행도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이 들어오자마자 다리 꼬우고 이렇게 막 이렇게 있어. 이 말이 안 되는 거야, 우리나라 정서에서는. 근데 외항사에서는 뭐 막내, 선배, 사무장님 할 거 없이 그냥 편하게 다리 꼬고 그냥 편하게 있는다고 합니다. 이게 아무래도 문화에서 오는 차이가 너무 큰 거죠. 자, 여기서 보면 이 사무장님께서 뭐 퍼킹 피드백 종이 이렇게 욕을 하는데 이게 뭐냐면 어떤 업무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회사로부터 어떤 피드백을 해라, 이 해명해라 이렇게 어떤 사유를 받았나? 이런 상황인 것 같고, 이제 제가 막 서류를 준비하잖아요. 그건 뭐냐면 항상 비행 전에는 이 브리핑 종이를 뽑아서 그날 뭐 승객수, 출발, 도착 시간 뭐 여러 가지 정보가 적혀 있어요. 그걸 이렇게 좀 체크를 해야 되거든요. 브리핑 할 때도 그걸로 확인하고. 근데 이제 선배님들이 왔을 때 자리 위에 딱 종이가 있으면 좀 편하잖아. 그리고 뭔가 막내가 열심히 일을 하구나 느껴지죠. 그래서 이런 걸 미리 뽑아두는 거예요. 근데 외항사에는 이런 일이 전무하니까 뭐야 이거, 나 뭐 잘못한 거야? 뭐 또 해명해야 돼? 약간 이런 <laughs> 상황이 된 거죠. 아, 근데 막 서류 준비해 주는 건 뭐 상황에 따라 회사 따라 다를 수 있는데 뭐 저는 그런 부분을 열심히 했었습니다. 여기 보면 바로 빵을 뜯어 먹잖아요. 뭐 <laughs> 그럴 수 있지. 그럴 수 있는데 조금 약간 아직 일도 시작도 안 했는데 막내가 들어오자마자 사무장님 앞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빵을 까먹는다. 이거는 점수를 깎아 먹는 거죠. 이것도 말이 안 되긴 합니다. 뭐 물론 어느 정도 친한 크루들끼리면 도착해서 뭐 간식도 먹고 초콜릿도 먹고 나눠 먹고 할 수 있는데 이거 첫 비행인데 말이 안 된다는 거지. 근데 외항사에서는 배고프면 그냥 비행기 들어가자마자 샌드위치 까먹는다고 합니다. 대신 이 세이프티 할 때만큼은 절대 안 먹는다 하더라고요. 그건 사실 안 되지. 당연한 거야. 조금 문화가 다르긴 해요. 자, 이 장면 보면요, 다들 막 친해. 외항사 승무원들 막 다 친근해. 물론 뭐 국내 항공사도 팀으로 비행하면 다 친하죠. 근데 여기는 다 처음 만난 사람들이야. 근데 더 놀라운 건 막 굉장히 본인의 privacy and secret, 비밀, 인포메이션까지 노출한다는 거죠. 나 이혼했어. <laughs> 이런 적 처음이야. 물론 친하면 얼마든지 본인의 어떤 사생활 이야기할 수 있지만 처음 만났는데 너무 극단적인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. 국내에서는 이런 경우가 잘 없지 않을까. 근데 외항사에서는 처음 만난 사이에도 별의별 얘기를 다 한다고 합니다. 자유롭게. 자, 그리고 여기서 아주 육두문자가 뭐 발, 뭐 이렇게 하는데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 보통 이제 에미레이트 같은 경우에는 다국적, 다문화 승무원들이 많잖아요. 외국어를 배운단 말이죠. 그때 외국어 배울 때 우리 욕부터 배우는 그런 문화 있잖아요. 이건 약간 전 세계가 똑같은 것 같아. 그래서 나 한국어 좀 한다, 할 줄 안다, 한국 좋아한다를 친근하게 표현하는 방식이 서툰 거죠. 우리도 외국어 막 이렇게 예를 들어서 뭐 FUC, B, B 뭐 이런 욕은 그냥 좀 뭐랄까 하잖아요. 약간 편하게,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. 자, 그리고 여기서 휴대전화 이렇게 꺼내줘. 이거는 이제 어플로 직원들 확인할 수 있는 뭐 비행 편명, 뭐 이 사람에 대한 정보 확인할 수 있는 어플이 있어요. 이 사내 뭐 인트라넷에서 어떻게 좀 검색되는 거죠. 이걸 확인하는 걸 표현한 걸 겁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이 영상이 하이라이트라고 생각하는데 이 진상 손님 나오죠. 이게 근데 연출이 아니라 진짜 저런 분들이 많습니다. 사실 저 사람은 저희 유튜브 편집자인데 진상 잘하더라고요. 그러면서 혼내는데 이게 아무래도 한국 손님이 비빔밥을 많이 사랑하고 애착을 갖고 계세요.
그래서 아마 해외에서 좀 느끼한 음식 많이 드셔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평소에는 뭐 비빔밥 안 먹어도 화를 안 내시는 분들이 이 기내에서는 비빔밥을 못 먹게 되면 역정내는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좀 승무원들이 좀 난감한 상황이 많아. 자, 그리고 이 장면 보면 이 사무장님이 굉장히 화가 나서 뭐라 하잖아요. 혼내잖아. 이게 뭐냐면 사실 비빔밥이 없어졌으면 본인 존에서 다른 동료들에게 혹시나 또 다른 선배님들께 여쭈어 보고 그래도 안 되게 됐을 때 다른 어떤 말씀을 드리고 난 후에 최종적으로 사무장님께 요청을 하는데, 외항사는 어떤 문제가 생기면 바로 사무장님 혹은 부사무장님께 다이렉트로 이 정보 공유를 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어떤 문제가 생겨서 손님께서 화가 났을 땐 바로 가서 말씀드리면 뭐 대신 이렇게 가서 응대를 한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해야겠다고 말씀드려 라고 지시를 내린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는 좀 단계별로 타고 가는 거, 그래서 바로 사무장님께 이야기하면 어떤 월권? 약간 이렇게 <laughs> 받아들여질 수 있는데 외항사는 전혀 다르다. 자, 이거 뭐 여러분들의 상상과 생각에 맡기겠습니다. 근데 아무래도 해외다 보니까 조금 더 어떤 사랑의 방식 종류가 좀 더 다양하고 자유롭다고 합니다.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제 제 학생이 이렇게 좀 역할을 했는데, 아우, 뭐, 예, <laughs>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전반적으로 뭐 재미를 위해서 만들었지만 뭔가 하면서 느끼는 건 정말 이 문화에 따라 차이가 크구나. 같은 일인데, 같은 직무인데, 같은 승무원인데, 같이 일하는 동료들인데 다르구나. 우리가 외항사에 가면 이제 저런 문화에 익숙해질 거고, 또 여기 있다가 국내로 왔을 때는 어색할 거고, 여기에서 또 해외로 갔을 때는 어색할 거고, 나는 잘한다고 생각하지만 해외에서는 어색하게 느낄 수도 있고, 이런 차이가 다시 한번 확 피부로 와닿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랄까, 제가 교육하는 사람이라서 너무 교훈적인가 라고 싶기도 하겠지만 그냥 이런 문화의 차이가 확실히 있다. 이거 받아들이고 이해할 수 있어야 된다. 사실 2탄도 준비되어 있는데 이건 사실 아직 촬영이 다 된 건 아니에요. 여러분들의 호응도에 따라서 2탄도 진행될 예정인데 더 파격적이고 더 충격적이고 더 재미있는 황당한 에피소드로 영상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우선 여러분들 뭐 재밌게 보셨다면 호응, 응원 많이 해주시면 아마 2탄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? 자, 그러면 미나리님과 촬영했던 해명 영상, 아니죠, 해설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.